안녕하세요. 고부다육입니다. 오늘은 용인 남사에 있는 해림농원에서 화분과 다육을 오십 퍼센트 세일을 때린다고 해서 저도 한번 맞으러 갔습니다. 참새가 방앗간 그냥 못 지나가듯 다육맘님들도 굉장히 많이 오셨더라고요. 저도 열심히 가재눈을 뜨고 보물을 찾듯 찾아서 이렇게 예쁜 아가들을 손잡고 왔답니다. 요 아이는 루돌프죠. 천 원짜리는 세일은 안 하고요. 그 이상 되는 것은 세일을 오십 퍼센트 하고 있더라고요. 다육이 종류도 굉장히 많았지만 저는 요 아이들을 데리고 왔답니다. 요 아이는 마테우스고요. 요 아이는 미리네죠. 요 아이는 릴리패드고요. 지금 여름이라서 그러는지 다육도 세일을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해림농원은 이렇게 해림농원은요, 그 따님도, 어, 해수농원이라는 농원을 또 따로 하고 있거든요. 여기는 온 가족이 다 다육과 관련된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요 아이는 애기소라죠. 애기소라도 굉장히 이쁜 아이예요. 저는 주로 군생을 데리고 왔어요. 요 아이는 샴페인이죠. 샴페인은 여름에 물을 굉장히 아끼셔야 돼요. 요 아이는 사몽입니다. 요 아이는 더스트로즈죠. 이렇게 데리고 와서 화분에 일단 이렇게 한번 맞춰봤어요. 심을 아이들을 화분과 같이 이렇게 맞춰보고요. 어디에 어울리나 한번 이 화분 저 화분 대보다가 지금 이런 식으로 한번 화분을 깔맞춤 해봤습니다. 요 아이는 또 그 다음날 가서 또 구입해 온 아가들이에요. 여기는 이제 다 새 옷을 입혀봤지요. 요 아이는 시트리나. 시트리나는 이 색감을 일 년 내내 유지하는 것 같아요. 런요니, 요 아이는 런요니입니다. 런요니도 묵으면 더 보라보라 하지요.
이 아이는 마테우스입니다. 마테우스도 굉장히 묵은 아이라서 목질화가 많이 되어 있네요. 가을 되면 저 붉은빛이 더 돌겠죠. 여름에는 분갈이를 안 해야 되는데 저는 다육이를 사오면 손이 근질근질해서 얼른 새 집을 지어주고 싶어요. 요 아이는 에케베니아죠. 에케베니아. 이 아이도 묵을 대로 묶어서 굉장히 이렇게 입장이 이렇게 앙닥물어졌다 그러죠. 아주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사왔는데 요 며칠 놔두니까 조금 풀린 듯 하네요. 요 아이는 미리네죠. 미리네는 그 흑장미 너무 흡사한 것 같아요. 저는 흑장미 군생인 줄 알았는데 미리네라고 하네요. 요 아이는 집시금입니다. 화분하고 어울리나요? 요 아이는 더스터로즈입니다. 더스터로즈도 색감이 좀 자주빛이 났었는데요. 사온 지 며칠 되니까 좀 물이 빠졌네요. 이 아이는 샴페인이죠. 샴페인은 저는 보면 볼수록 이뻐서 자꾸 드린답니다. 이 아이는 엘히어로죠. 지금 잠자러 가기 일보 직전인 것 같아요. 한 아이는 입을 꽉 다물고 있고 지금 한 아이는 입을 다물 준비를 하고 있네요. 이 아이는 큐빅 프로스트죠. 큐빅 프로스트는 천 원 줬어요. 이 아이는 빨간 포트라서 세일을, 빨간 포트는 세일을 안 하더라고요. 이 아이는 드라큘라죠. 드라큘라는 이렇게 피멍이 들면서 그 색이 들더라고요. 요런 식으로. 근데 지금은 여름이라 물이 많이 빠졌죠. 이 아이는 애기소라라고 하는데요. 이 아이는 물이 들면 요 화분 색깔하고 거의 흡사할 정도로 이렇게 빨간색을 내준답니다. 요 화분 색깔하고 거의 비슷한 색깔이 띄어요. 그래서 제가 여기다 담아봤고요. 요 아이는 진리연금이라고 하는데요. 진리연금은 색깔이 항상 이 색감을 유지하고 있죠. 진리연금도 가격이 무난한 것 같아요. 요 아이는 더스토, 아니 파우더 금이죠. 금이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색감이 아주 이뻐요. 잎장 변화도 약간 있는 것 같고요. 잎장이 변했죠. 약간 옆으로 변이가 왔죠. 그래서 모두 이렇게 해갖고 열네 가지를 구입해 봤답니다. 어때요? 멋지고 예쁘죠? 모두 오십 퍼센트 세일을 해서 가격은 그리 비싸지는 않아요. 고부다육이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. 안녕.